음, 뛰어놀 수 있어서 좋아요. 술래잡기 한 번 더요. 음, 수영장이랑 마당이 있어서 좋아요.
Show me your soul. Baby, I'll show you mine. Show me your soul. Honey, it's way past time. Need I spell it out before you get it, baby?
여러분, 아침 먹읍시다. 올라오세요. 오세요. 손 씻고 오세요.
오늘 아침은 되게 시원했어.
우리 집 나무에도 매미가 저번에 붙어있던데.
응. 응, 진짜?
네, 매미 귀엽잖아.
헐.
맴맴맴맴.
어떤 매매?
어떤 매미인지는 몰라. 아빠가 매미 이름은 뭐 참매미인지 귀뚜라미.
진짜?
지금 밤에 귀뚤귀뚤 소리 들리잖아. 이제 밤 되면 여기 아까 마당에 나가보니까 귀뚜라미가 왔다 갔다 하더라고.
아빠 있잖아. 귀뚜라미 나 어, 잠자리채 옛날 롯데에서 잡다가 이렇게 하고 친구들이 잡았거든.
응. 응. 응.
근데 귀뚜라미가 내 발에 왔다. 이놈아! 그거? 안 내면 나가요. 바이. 안 내면 나가요. 보이. 안 내면 나가요. 보이. 안 내면 나가요. 보이. 안 내면 나가요. 보이. 텔레토비 아니야. 안 내면 나가요. 보이. 가요. 보이. 그 다음 거. 갖다 놓으가. 야. 너 뒷면이 섰다. 야, 그랑키. 그랑키. 야. 왔다, 귀에 또 날려. 또 날려, 또 날려, 또 날려. 이제 귀에 다 한다. 아이고. 안녕, 나간다.
I know I've been a fool.
But baby, believe me when I say to you, yeah, yeah. Change your mind.
별로 안 덥다, 그치, 이제?
벌레 있어?
없지.
아빠가 우리 집에 매미 있었다며.
매미? 어, 귀뚜라미 있나 좀 볼까, 그러면?
귀뚜라미 쪽에서. 응. 밤에 있어.
아닌가?
아침에, 어, 밤에.
저쪽 저쪽에.
음, 음.
저쪽에 소리 나는데? 아빠 여기로 좀만 앞으로 해줘.
오, 시원하다, 좋다.
그런 거 같아.
에이, 말도 안 돼. 그럼, 야, 개미는 까만색이라서 눈에, 위에 들어가면 완전 눈이 잘 띄지.
이 정도면 됐나?
음, 그 옆에 쪼르륵 차례차례 주세요.
이제 얘.
흠뻑 주시면 돼요, 한 번씩.
메리, 메리, 이거는 다섯 개 너 다 줬어. 나비 아니야? 나방이야. 아니, 꽃에 나방들이 숨어있어.
I wonder where you are and if
얘는 파리네. 보라색 같아.
보라색인가?
아빠, 일로 와봐.
왜?
어떤 하얀색 이게 있어.
아, 괜찮, 돌이네, 돌.
맨손 안 흔들어도 되지.
풍선을 타고 난 날아올라, yeah, uh-huh. 풍선을 타고 난 날아올라, yeah, uh-huh. 풍선을 타고 난 날아올라, yeah, uh-huh. 풍선을 타고 난 날아올라. 하고 싶었던 취미 다 골라 어디든 갈 거야. 밤바다 그저 그랬던 풍경들이 이제 보니까 아름다운 느린 걸음걸이. 음식은 그냥 주전부리, yeah. 여유 있으면 더 충분히.
별로 안 좋아해. 딸이.
얘들아 맛있어?
응.
야, 너희도 완전 킬러다. 벌써 그만큼 먹었어?
응. 나 이제 두 조각 됐네?
어.
아이오씨 위원이나 아니면 국제경기단체 관계자들이 주게 됩니다.
마라톤에서 많이 탄 사람이 저 금메달 갖는 거야?
올림픽의 관행을 바꾸는 게 참 어려운 일이잖아요. 이번 대회 두 시간 십 분의 기록으로 동메달을 땄습니다.
안 무서워요 이제?
무서워요.
어, 무서워요. 무서울 땐 어떻게 해?
난 기우 옆에 가서 같이 자요.
아유, 근데 왜 무서운데도 엄마 아빠한테 안 오고 어떻게 둘이서 잘 수 있어요?
기우가 있어서요.
지우가 있어서요. 아유, 애견이 씩씩하네요.